안녕하세요. 자유민주당의 실천공약 8번째 말씀 올리겠습니다. 공정선거를 위한 제도를 개선하겠다. 즉 선거관리위원회를 대수술하겠다 이 얘기입니다. 국민 여러분, 지금 부정선거에 대한 이야기가 엄청 많죠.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이나 윤석열 정부 하에서 있는 검찰, 법무부 그 어디에서도 이 부정선거에 대한 수사를 안 하고 있죠. 참 아이러니하죠. 지금 자유우파 국민들, 이 태극기 운동을 하셨던 분들이 열심히 목 놓아 외쳐서 지금 윤석열 정부를 만들어 드렸는데 이분들의 얘기는 개무시합니다. 듣지를 않아요. 그런데 지금 고영주 대표가 있는 자유민주당에서는 8번째 공약으로 공정선거를 위한 제도를 개선하겠다. 아무래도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감사원의 일개 국으로 격하되어서 들어가야 될 것이고, 현재 엄마 찬스, 아빠 찬스, 삼촌, 이모, 고모부 찬스 이용해서 거의 그 가족들화 되어 있는, 예? 가족 집단으로 이미 변질되어 버린 이 선거관리위원회 조직을 깨부셔야 되겠죠. 그리고 그런 식으로 그 지금 그 직원이 돼 있는 자들은요, 엄연한 범죄자들입니다. 범죄자. 그러니까 그 범죄자들의 범행 행각에 대해서 우리는 이미 범증을 갖고 있죠. 범죄 증거가 이미 확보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범죄인들은요, 어떻게 됩니까? 당연하죠. 벌을 내리고 감방에 보내고, 사실은 콩밥 주는 것도 그 밥이 아깝죠. 네? 그러니까 당연히 중앙선거관리위원회를 비롯한 이 시스템, 현재 대법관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을 하고, 최근에 그 노태악이라고 하는 그 개만도 못한 자가 그 인간 그 못된 인상 써가면서 나와서 변명하는 꼴을 보고 있으면 정말 국민들 아마 이가 바득바득 갈리셨을 텐데, 지금 그와 같이 더러운 제도화 되어 있는 이 공정선거관리위원회, 사실은요, 선관위 없어도 돼요. 없어도 됩니다. 방법은 있어요. 자, 투표를 사전투표 안 하면 됩니다. 그리고 투표함 있죠. 프랑스처럼 투명한 걸로 해요. 그리고 그날 투표한 거 있죠. 옮기기 왜 옮깁니까? 그 자리에서 공개하는 거예요. 수개표로. 그래서 어느 당 몇 표, 어느 당 몇 표가 합산하면 끝. 끝나죠. 자, 그렇게 해서 들어오는 얘기들 쫙 해서 엑셀에다가 숫자만 적은 다음에 쭉 그대로 들어가가지고 통, 시그마, 합산 얼마 바로 나올 거 아니에요. 어렵습니까? 저같이 수학 모르는 사람도 이거 할 수 있는데요. 자, 근데 왜 안 하죠? 무슨 뭐 전자개표기가 정확하고 전자검수표가 더 정확하고 뭐 사람이 하는 것보다 기계 다 헛소리입니다. 거기다가 예산 퍼부어서 포장만 이렇게 해놓고 형식만 이렇게 해놓고요, 사람들 눈속임 하는 거예요.
실제로 시스템으로요, 몇 표 이상, 몇 퍼센트 이상 이기게끔 하면요, 지난번 4.15 때처럼 수도권이 전부 다 민주당 63, 반대쪽에 36 해서 63 대 36으로 딱 갈려져서 악소리 못하게 완전히 질 수밖에 없는 그런 시스템 만들어 놓은 게 지금 현재 선거관리위원회 시스템이에요. 무슨 뭐 사전투표, 뭐 참정권 기회를 확대한다 그러는데 그 거짓말에 속지 마십시오. 없어져야 됩니다. 없어야 되고 반드시 철폐돼야 되는 게 선관위원회고 선관위가 하고 있는 현재의 사전투표입니다. 그리고 수개표 하면 돼요. 간단합니다. 이런 거에 왜 돈 들이죠? 자, 그런데 그런 거짓말과 불법을 저질러도 선관위원회에 있는 애들이 진실을 얘기 안 하죠. 왜? 얘기하면 지네 아버지 다치고, 지네 이모 다치고, 지네 고모부 다치고, 삼촌 다치니까 절대로 그렇게 안 하겠죠. 그러니까 자유민주당이 제1당이 되면요, 공정선거를 위한 제도 개선을 통해서 선관위원회를 아마도 감사원 하부기관으로 국단위 정도로 해서 집어넣어버리고, 지금의 일하는 거기 선관위 직원들도 아마 한 20분의 1 정도로 줄여버리면 될 거예요. 그러니까 뭐 100명이 현재 일을 한다. 그러면 뭐 한 5명? 그 정도면 뭐 선거관리 업무하는데 충분할 거라고 봅니다. 자, 계속해서 우리가 정당 국고지원금 폐지가 9번째인데요. 요 이야기는 지금 공정선거하고 지금 같이 물려가는 거라 제가 같이 말씀드리죠. 제가 아까 첫 번째 국회의원들의 세비 반납 이야기하면서 여러 가지 그 국회의원들이나 그 비서관, 보좌관, 뭐 기사들까지 받아가는 돈이 정말 어마무시하다는 걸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이 정당 국고지원금도 폐지해야 돼. 이외에 지들이 뭐 하는 일이 있다고 당비 걷어서 하고, 정치하겠다는 사람들이 사비 털어서 하고 해야지. 이 정당 국고지원금을 지원해 주니까요, 국회의원 그 선수가 높아지면 높아지고 재산이 북북북 늘어나요. 그러니까 국회의원을 계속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왜? 돈 벌라고. 거기다 한 번이라도 한 자는 그 국회의원 했다는 그것 때문에 매월 무슨 몇백만 원 또 연금이 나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들 보고 이 돈에 환장한 것들이 국민을 위해서 일 절대 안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정당 국고 지원금도 마땅히 폐지를 해야 돼요. 그 선거 끝나고 나서 그 선거 뭐 몇 퍼센트 이상 받으면 국고에서 보조해 주는 거 있잖아요. 그거 왜 해줍니까? 아, 지놈들이 잘 먹겠다고 해보겠다고 선거했는데 정당에서 돈을 써야죠. 당연하죠. 그러니까 아홉 번째는요, 정당 국고지원금을 폐지하는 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10번째 실천공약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자유민주당 대표 고영주 변호사입니다. 2024년 내년 4월 10일 실시되는 총선에 대비하여 저희 당 공약 13가지를 발표하겠습니다. 첫째, 국회의원 세비는 절반만 받고 나머지는 국고에 반납하겠습니다. 보좌관은 9명 중에서 5명만 채용하겠습니다. 국회의원 불체포 특권 등 국회의원의 모든 특권을 포기하겠습니다. 이상 말씀드린 내용은 법 제도 개정 이전에 스스로 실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 공약을 내세우게 된 이유는 요즘 국회의원의 개혁, 국회 개혁, 또 정치개혁 문제가 사회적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국회 밖에서 아무리 정치개혁, 국회 개혁을 부르짖어도 국회의원들이 기득권을 포기하고 자기네들 특권을 포기할 리가 없습니다. 이 국회 개혁을 이루기 위해서는 저희들이 국회에 들어가서 개혁을 하는 수밖에 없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당 후보를 뽑아주시면은 저희 당 후보는 당선되면은 방금 말씀드린 바와 같이 국회의원 세비는 절반만 받고 나머지는 국고에 반납할 것이며 보좌관은 9명 중에서 5명만 채용하도록 하고 불체포 특권 등 모든 국회의원의 특권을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문재인에 대한 간첩죄를 수사하도록 추진하겠습니다. 문재인이 도보다리에서 김정은에게 넘겨준 USB에는 국가기밀이 담겨 있어서 정보 공개를 할 수 없다는 통일부의 답변이 있었습니다. 국민들에게도 알릴 수 없는 국가기밀이라고 그러면은 북한은 더더욱 알면 안 되는 기밀입니다. 그렇다 그러면은 문재인이 USB를 넘겨준 것은 간첩죄가 분명하기 때문에 문재인에 대해서 간첩죄를 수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북한과 접촉을 할 때 김정은이 그냥 만나준다는 것은 상식에 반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김정은에게 대북 송금을 얼마나 해주고 만났는지 그 부분도 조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세 번째는 반국가 활동하는 시민단체의 보조금을 전액 폐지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민단체에 대한 각종 보조금이 102조 원이나 된답니다. 국방비가 57조 원인 거에 비하면은 너무나 많은 금액이 시민단체들에게 나눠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 시민단체라고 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좌파 시민단체들이었는데 좌파 시민단체들은 주로 반국가 활동을 해왔고 그 반국가 활동을 국고보조를 받아가지고 해왔습니다. 이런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반국가 활동을 하는 시민단체에 대해서는 보조금을 전액 폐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네 번째, 법인세는 일단 20%까지 인하하고 성과가 좋으면은 15%까지 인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OECD 국가의 법인세 평균이 21%랍니다. 이렇게 되면은 중국에 가 있던 업체들이나 일본에 가 있던 업체들이 다시 돌아올 수 있고 또 우리나라가 세계의 공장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업가가 존경받는 사회를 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자유민주당 대표 고영주 변호사입니다. 2024년 내년 4월 10일 실시되는 총선에 대비하여 저희 당 다섯 번째 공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민주당 정권 하에서 부당하게 이루어진 검수완박법을 폐지하고 또 공수처법도 폐지하고 국정원의 대공수사권은 부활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형법상 간첩죄를 강화해서 현재 적국에게만 적용되고 있는 간첩죄를 외국에게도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여섯 번째, 5.18 특별법, 제주 4.3 특별법, 여순사건 특별법, 기타 민주유공자 예우법 등을 폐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법들을 전면적으로 폐지하고 앞으로는 기록에 입각하여 전면 재조사를 해서 가짜 유공자를 적발하고 그동안 잘못 지급된 보상금에 대해서는 전액 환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5.18 당시 시위 진압에 참여했던 군인 경찰에 대한 명예회복 및 보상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5.18 당시 국가의 명을 받아 반란군을 진압하러 참여했던 군인 경찰에 대해서 그 후에 형법상 평가가 바뀌었다고 해서 그 출동한 군인들을 반란군으로 취급하는 것은 사리에 맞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평가는 어떻든지 간에 국가의 명을 받아 출동한 군경에 대해서는 명예회복과 보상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여덟 번째, 공정선거를 위한 제도 개선을 하겠습니다. 부정선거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세간에서 불만들이 많습니다. 그것은 선거관리위원회가 공정성에서 신뢰를 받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공정선거를 보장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국회에 들어가게 되면은 선거관리위원회들을 대수술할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년 총선 1차 공약 13가지 중에서 9번째 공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홉 번째, 정당 국고지원금을 폐지하도록 하겠습니다. 현행 정당에 대한 국고지원금은 너무 과다합니다. 그래서 지금 국회의원들은 선거를 치를 때마다 엄청나게 재산이 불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거는 어떻게 보면은 국회의원들이 특권을 이용해서 국고를 빼먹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테면은 국민들한테 신뢰를 얻으면은 후원금을 받아서 정당을 운영할 수 있도록 하고 정당에 대한 국고지원금은 전액 폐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10번째, 북한 이주법을 추진하겠습니다. 지금 현행 법상으로는 북한에 가고 싶어도 합법적으로 갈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북한을 자신들의 조국으로 알고 있는 종북 주사파들을 억지로 우리나라에 잡아둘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적당한 조건에 맞으면은 합법적으로 이런 종북 주사파들은 북한으로 보낼 수 있도록 그런 북한 이주법을 추진하겠습니다. 다음에 11번째, 외국인, 특히 중국인의 국내 유치를 위한 모든 특별 대우를 폐지하겠습니다. 현재 중국인은 3억 원을 우리나라 은행에 예치하기만 하면은 영주권이 생긴다고 합니다. 이렇게 쉽게 영주권을 주는 나라는 선진제국 중에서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그 상호주의 원칙에 입각해서 중국인의 그 국내 유치를 위한 그런 과도한 특별 대우를 전부 폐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12번째, 중국 공산당의 패권주의를 반대합니다. 중국은 전 세계의 공산화를 목표로 해서 여러 나라에 공작원 등을 보내서 의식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는 공작원이 거의 다 폐쇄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하나도 폐쇄를 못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국회에 등원하게 되면은 공작원을 우선적으로 폐쇄하고 중국 공산당의 여러 가지 패권주의를 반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13번째, 사형수에 대해서 사형을 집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김대중 정부 이후에 우리나라에서는 사실상 사형 집행을 안 함으로써 법원에서는 사형 판결을 내려도 그게 집행이 되질 않고 있습니다. 형사소송법에 의하면은 6달 이내에 법무부 장관은 사형집행 명령을 해야 되고 사형집행 명령이 있으면은 닷새 이내에 집행을 해야 됩니다. 이와 같은 형사소송법이 전혀 지켜지지 않고 있는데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법무부 장관의 직무유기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당에서 등원을 하게 되면은 사형수에 대해서 사형을 집행을 해서 형사소송법을 준수하는 그런 풍토를 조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